지금 보면 시험관에 지중해 식단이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지중해 식단을 하려고 어제 밤에 어휴, 아유, 조비야. 병아리 콩을 불려놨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좀 삶고 일단 이거를 먼저 삶고 해야겠어요. 15분 정도 삶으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물을 많이 넣고 이 병아리 콩을, 아유, 씻어야 되나? 어차피 씻을 거니까 삶은 거를 넣고 일단 삶아보겠습니다. 삶아보겠습니다. 지금이 12시 21분이니까 12시 35분까지 이 병아리 콩을 삶아볼게요. 잘 삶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. 15분 기다리기. 지금 41분 좀 많이 삶았거든요. 이거를 한번 잘 익었는지 볼게요. 한번 눌러봐서 잘 눌러지는지 좀 물을 좀 더 넣고 더 푹 삶아야 될 것 같아요. 좀 약한 불로 뭉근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퀴노아를 샀거든요. 그래서 이 퀴노아를 이제 밥처럼 먹으려고 이 콩이랑 섞어서 더 하고 물에 담궈서 이렇게 이제 잘 씻어준 키노아를 또 삶아줍니다.
이제 이 퀴노아를 푹 삶아줄 거예요. 한 10분 정도? 퀴노아는 금방 익기 때문에. 오! 퀴노아가 아유, 후무스 만드느라고 너무 많이 삶아졌어요. 그래도 잘 먹어야죠. 그러면은 얘네를 통에다가 담아요. 콩을 섞어서 이제 이거를 만들면 샐러드에다가도 넣어 먹고 밥 대신도 먹고 그렇게 다 할 수 있어요. 그러면은 통에다가 넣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냉동을 잘 시켜놨어요. 그리고 후무스를 만들 건데 한국에서 엄마가 보내준 깨를 그냥 다 때려 넣고 조금 저 양파를 한 숟갈을 넣고 이제 짠 갈아주면 돼요. 아, 진짜 힘들다. 임신하기 힘드네요. 사 먹으면 되는데 좋은 거 좀 먹어보려고. 진짜 만들기 너무 힘들었네요. 이거는 많은 거 여기다가 올리브유 잔뜩 뿌려놨거든요. 그래서 올리브유 사워도우에 어제 만든 후무스 올리고 치즈 갈아서 아침 먹어요. 진짜 맛있어요. 그리고 이거 어제도 먹었었는데 엄청 든든해요. 어? 목 막힐 때 토마토 하나. 잘 먹겠습니다.
넣고 깨를 넣고 비벼. 내가 너무 좋아하는 짜주세요. 좀 신데? 짜잔. 맛있겠쥬? 이게 키위가 있어서 좀 달달하거든요. 그래서 너무 시면 키위를 한번 같이. 바질 너무 좋아요. 깻잎 같아. 이렇게 오늘도 지중해식 플러스 짬뽕 싱가폴댁식 퀴노아 샐러드 완성. 아보카도를 왜 안 익었지, 아보카도가? 이렇게 넣고요. 오늘은 부셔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리야 9분 알람을 한 요만큼? 배부를 것 같아요. 만큼 넣고 잘 섞어주고, 오늘은 빵을 벌써 이틀째 먹었거든요. 그래서 빵을 안 먹고 파스타로 대체해서 견과류를, 이것도 매일 먹어야 된대요. 호두. 야! 이거를 넣어서 먹어야겠어요. 여기에다가 꿀을 넣었어요. 오씨. 이 파스타 면을 넣고 들기름, 기름이 많이 없네. 오늘은 이걸로 한번 해볼까요? 먹어볼게요. 맛이 어떤가? 맛있네요. 또 넣어서 숑 넣어서 이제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짜잔! 잘 먹겠습니다. 이건 맛있어요. 너무너무 맛있습니다. 제가 만든 후무스도 아보카도 사놓은 게 있어가지고 후무스랑 같이 버무렸잖아요. 후무스도 한번 포도 올려서 이렇게 토마토를 잘라야 돼요. 제가 지금 치킨을 녹이는 중인데 갈은 가슴살을 샀거든요. 근데 그게 엄청 떡처럼 돼 있어서 제가 토마토를 일단 같이 고기에 한번 넣어가지고 한번 어떻게 되는지 봐보려고요. 이거예요. 왜 이렇게 됐죠? 고기가 이렇게 생겼는데 일단 넣어볼게요. 이거를 막 완자 같은 거를 만드는 그런 용인가? 100g을 제가 샀거든요. 볶을 때 서로 붙지 않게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요리를 못하는 똥손이어가지고 잘 될지. 기름을 넣고 야채, 그리고 얘가 될지 모르겠어요. 아니 어떡해. 토마토 수프이 잘 만들어져야 될 텐데. 토마토 소스 넣고 이제 끓여줄게요. 그리고 녹진해졌잖아요. 퀴노아를 넣고 바질잎을 이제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됐어요. 오늘도 너무 배고프네요. 샐러드에 요거트랑 치즈랑 같이 해서 이렇게 먹으려고요. 진짜 고소하고 너무 맛있어요. 좀 부지런하게 움직이면 이렇게 되는데 퀴노아가 딱 떨어지는 순간 이제 귀찮아지거든요. 잘 먹겠습니다.